아! 유하. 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는 비제이 느타리예요. 오늘은 오늘은 제가 아침에 스트레칭과 유산소를 열심히 타고 와가지고 건강식을 먹어보려고 준비했어요. 재료는 하이! 어? 다리 머리통 반쪽만한 왜 이래? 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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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양배추. 뇌같이 생겼다. 어이, 물이 뚝뚝 떨어지네. 아이, 브로콜리, 양파, 홍고추 두 개, 대파, 표고버섯 하나, 둘, 셋, 네 개, 호박. 얘가 제 주재료예요. 우렁쌈밥을 해먹을 거예요. 그래서 우렁이들 다 씻어가지고 밀가루로 조물조물해서 씻어왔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는 그냥 쪄서 초장에 찍어 먹으려고요. 중식도를 써볼게요.
문도.
여기 내 이름 있어요. 또로로 또또또로. 자, 얘를 잡고 얘를 썰어줄 거야. 무서워. 뭔가 무서워. 처음 써보는 거예요. 어, 얘를 어떻게 썰어줄 거냐면 잘게 잘게 큐브 모양으로 좀 작게 썰어줄 거거든요. 아, 모르겠다. 씨. 토사이 토사이. 양파. 양파도 손질해줄게요. 어이구. 슉, 슉, 슉. 칼집을 얇게 얇게 내가지고 양파도 이렇게 잘 썰어주자. 표고버섯. 그 다음에 표고버섯도 썰어줄 거야. 표고버섯, 표고버섯. 자, 이렇게 해서 표고버섯을 잘게 잘게 얘도 똑같이 같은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홍고추 똑똑 따가지고 홍고추를 썰어주자. 하나씩 썰어야겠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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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후, 힘든 작업이잖냐? 홍고추도 같은 크기로다가 우후, 쫑쫑쫑쫑쫑쫑쫑 이렇게 해서 홍고추도 옆에다가 잘라둘게요. 대파! 대파도 썰어줘야 돼. 이렇게 뚱뚱뚱 썰어줄게요. 바송송 바송송 파송송송송 바송송 바송송 파송송송 바송송 바송송. 어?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
이렇게 해서 잘 썰어주자. 예쁘게 말이야. 예, 브로콜리도 썰어줄게요. 똑똑 따주기만 하면 돼. 너무 귀엽게 떨어지네. 시작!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삼십 초. 어? 삼십육 분을 해버렸네? 어? 삼십, 삼십칠 초가 아니라 삼십육 분을 해버렸. <laughs> 양배추 하나하나씩 떼어줄게요. 너무 큰가? 반 자를까? 오호. 오호. 모자 하나 막 샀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떼어줄게요. 오늘 양배추 싱싱한 걸로 잘 골라왔나봐요. 팔 분 맞춰서 시작. 됐어. 넣자. 근데 이게 다 안 잠기는데요? 양념장, 양념장, 재래식 된장. 당황스러워. 고추장 하나 샀어요. 요번에 또 하도 양념을 많이 써가지고 고추장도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뭐야? 또 불나갔다. 아이씨. 어딨어? 이렇게 넣고 고춧가루. 아, 따가. 왜 그래? 어, 따가워. 아! 만능주머니. 이거 새우가루, 새우가루도 사왔거든요. 새우가루도 넣어주고 멸치가루도 넣어주고 이것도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 또 넣어줬어요. 파기름을 내줄 거예요. 살짝 볶아준 다음에 이제 호박, 호박 총! 그 다음에 양파 같이 넣어서 볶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잘 달달 볶아주세요. 달달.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하게 잘 섞어주세요. 이제 올려놓고 양념장에 잘 말아주세요. 양념장에 잘 말아줘. 표고버섯 넣어주고 표고버섯도 안에다가 잘 양념이 스며들 수 있도록 이렇게 달달 볶아주세요. 우렁이도 넣어줄게요. 우렁이. 오호, 장난 아니구만. 잘 비벼주고 우렁이 익혀줄게요. 이제 무엇을 할까 생각 중이야. 마지막으로다가 홍고추 슝. 아이고 힘들다. 이렇게 해가지고 맛, 맛 한번 봐볼게요.
당황스러워. 음. 설탕 조금 넣어보자. 됐어. 호호이. 오호이. Tasty. 오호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됐어. 완전 쫄깃쫄깃 맛있어. 오호이. 이렇게 보여줄게요. 우와. 짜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예, 예.
양배추에 싸가지고 먹을 거야. 밥을 싸가지고 말이야.
하나 올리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렁 된장을 올려가지고. 네. 맛있어, 맛있어. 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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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덕.